도로로님, 초사아이인데 열심히는 하지만 정말 천천히 더디게 발전하는 아이입니다. 그렇지만 끈기가 있고 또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은 옆에서 지켜보았을 때 대견할 정도인데 실력이 늘지 않아 매번 너무 고민스럽고 아이가 안쓰럽기도 해요. 혹시 정말 더딘 아이지만 꾸준히 하려는 아이가 나중에 성장하는 경우를 보셨을까요? 유형서가 아이의 실력에서 심화서예요. 그러면 유형서를 두 권 풀고 막 세 권 풀고 하면 아이가 최상위를 푼다 라는 게 되느냐? 다 되느냐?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. 만약에 중등이라고 하면 A급 수학 이런 책이 옛날에는 정말 과고 가던 아이들만 풀던 문제집인데 뭐 서울대 연고대 간다, A급 같은 책 안 풀어도 돼요. 근데 A급을 풀어야지만 진짜 공부 잘하는 아이고 그렇게 비교가 되어야 되느냐, 이런 부분으로 조금 생각해 보시면서 아이를 이제 응원해 주시면, 아이가 지금 하면서 지치지 않고 잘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해 봅니다.